정령이 있죠. 그리고 아니 야멀의 밴이네. 야, 야멀의 밴에서 두억신이란? 개쓰레기죠. 아니 노출이 그냥 존나 많아. 가끔 밀어주는 영상이 있어.
와줘서 고마워.
운빨로
어서 시작하자.
밀어주는 영상이 있어.
물 한 잔 마실래?
몇 개 있어. 이게 있는데 나갔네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
아니 이거 <laughs> 페어라 어쩔 수가 없네. 어허. 9옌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
근데 이게 너무 좋아. 안녕하세요.
이봐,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?
하나만 말할게요. 그냥 대게 베스트 3렙. 대게 예언자 나와도 그냥 우승이고.
인상 깊은 승리였어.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?
꺾었던 차별이 심하네. 서운하네 그냥. 어허. 12 데미지. <laughs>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아 이거 왜 풀려? 대게 6발 보면 되지 않냐 이거? 대게 6발 봐서 칼렉 뽑으면 너무 좋은데. 무정 사고 여기 넣자. 아니 물정이 페어라서 좀 약간 아가잖아요.
물 한 잔 마실래?
그래서 아껴주고 싶었는데 뭐냐 이 혈석맨은. 근데 위험하다. 위험하다. 나 이거 파밍해야 되는데. 아씨. 못했다니. 못하는 게 맞아요. 할 뻔했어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
맨 오른쪽 쳐요. 열받죠? 벌써? 파밍하잖아. 에반데. 아, 파밍 또 못한다 이거. 근데 40체력으로 8만화에 안 맞고 간다? 이것도 좀 괜찮죠? 괜찮았어. 테스 열받는 점. 얘 확정이야. <laughs> 얘 확정이야.
인상 깊은 승리였어.
이거 확정이에요.
자, 갈래꽃가 나오면 참 좋아. 갈래꽃가 참 나오면 좋았는데. 신령 가야겠다. 신령 가야겠다. 어쩔 수가 없네. 그 4코, 아. 4코 정령 나와야 되는데. 이게 정령이라도 나오면 노미각이라도 보지. 나발. 아, 16댐 이상 아니냐? 아니네. 한 명 죽었어.
포기하지 마. 기운내.
일단은 나쁘지 않아요.
큰 하수인을 찾았네. 아주 좋았어. 하수인 안녕. 네가 그리울 거야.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.
아직 보이지 않나?
좀 더 매운맛을 보여드리지요.
목미.
또 다른 고통의 맛을 가르쳐 주어야.
물 한 잔 마실래? 잘 풀리고 있네.
신령을 버리자. 아, 이거 버릴걸. 파티 버릴걸. 일단 용으로 버티다가 파티 버리는 게 나을 수 있었어. 근데 그때 당시엔 안 보였다는 거야. 기갑. 이거 마무리 하냐 마냐였는데. 응, 업은 아니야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업은 못해.
얘 좀 봐. 널 마음에 들어해.
와, 지렸다.
그걸로 세 개째야. <laughs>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. 나처럼 말이야.
좀 더 매운맛을 보여드리지요.
아, 이거 버리자 그냥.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정직이.
하수인 안녕. 네가 그리울 거야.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물 한 잔 마실래? 하수인 안녕. 네가 그리울 거야.
대충 이쯤.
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.
아씨. 뭐야!
물 한 잔 마실래?
뒤로 한번 어디 갔어?
여기 큰 녀석이 왔어. 잘 풀리고 있네.
아, 야, 아니. <laughs> 할 게 너무 많다. 뇌절이 안 올래 안 올 수가 없네. 너무 쉽잖아. <clears throat> 오이 오이. 이걸로 되겠냐? 대답을 하는 게 맞는데 이미 전투 들어와서 볼게요 그냥. 대답해도 어차피 시간 얼마 못 받아. 전투 이미 들어와서 옛날에 그 방화벽 제접이면은 방화벽 제접 됐으면 무조건 했는데 지금은 어차피 전투 들어와서 전투 금방 끝나니까.
인상 깊은 승리였어. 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
농담이 아니라 무한으로 볼 수 있거든요.
아싸, 황금이다.
아직 보이지 않나?
이쯤만 보자.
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. 물 한 잔 마실래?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.
아직 보이지 않나?
얘 좀 봐. 널 마음에 들어해.
Hi.
최상층에 왔어. 브라보!
제 hi. <clears throat> Hi. 잘 키웠네. 열심히 잘 키웠네. Hi. 뭐 어쩌라고. 잘 키워. <laughs> 아니, 나 reroll을 아예 안 하고 있어요. 아예 reroll 할 필요가 없어. 그냥 정령 있는 거 하기만 하면 되는 그런 과정이 있어. 진짜 좋다. 노미 미라는 진짜 사기다. 제발 나 클론. 오케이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아니, 내가 클론을 만나야 사람들을 안 죽여. <laughs> 사람들을 안 죽일 수가 있어.
그걸로 세 개째야. <laughs> 황금 하수인을 만들었어. 야호!
다른 이유가 아니에요. 파멸까지 나왔어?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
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어차피 잠가서 할 거잖아.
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.
<laughs> 씨. 와, 개 빨리 커. 진짜 말도 안 되게 빨리 커. 노미 정령은 날먹이 별로 안 약해. 아,
또 이겼어?
한번 빼줄까?
대박이야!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.
진짜 진짜 빼줄까 생각 중.
하수인 안녕. 네가 그리울 거야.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 하수인 안녕. 네가 그리울 거야.
얘 정도만 넣고 죽겠다 이거. 아, 근데 31 데미지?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여기 큰 녀석이 왔어!
좀 더 매운맛을.
1등이야, 1등!
이 정도면 안 죽겠지? <laughs> 죽을만해, 씨. 아씨, 죽었다! 아, 이거 죽는 그림이잖아. 노미? 노미 점사하면 돼. 아, 개못 싸우네, 진짜.